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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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돼지다, 돼지. 돼지다. 돼지다. 돼지다, 돼지. 돼지다, 돼지.
한번 하자.
에?
한번 더 짜요.
한번 더 있어, 빨리. 에? <laughs> 선수야, 선수. 선수, 선수. 선수, 선수. 어디까지고? 우와! 우와. 이리 잡느나? 이리 잡아. 이리 씨알도 좋다, 이거. 이야. 이 한겨울에 깔치가 뭐, 얼마나 나와야 되노? 좋다, 좋다. 응? 이 한겨울에 뭐, 이리 잡으면 됐지.
기록이 없는데도 그죠, 그죠?
있어, 있어, 바닥에.
있어요.
예, 바닥에 있어.
어, 나는 지금, 지금 이십 미터 뛰었는데, 십팔 미터 뛰었다, 정확하게.
예, 지금 이십 미터 다 띄워놓고 그래.
우리 사무장이 이십 미터 뛰었 지금 안 뛰고 팔 미터 뛰어놓고.
아니, 지금 앞에도 이십 미터 하니까, 물어. 어, 예.
맞지요? 딱 내가 지금 이십 미터, 십팔 미터 뛰었는데, 제가.
예. 내가 십 미터 띄우라 했는데, 자기들 위에 반을 문다고 올려버려서, 그게.
맞아, 맞아요.
그 다음 그거 딱 맞춰가 내리니까 또 계속 문다 크네. 지금 백, 백사 미터인데, 수심이.
와, 이게, 요즘에 이거 이래 부상하기 쉽지 않는데요.
어이구, 안 쉽죠? 일단 수온이 좋다, 이거. 십팔, 십팔 점 사 도 나온다.
지금요?
십팔 점 사 도 나온다.
오, 그렇지.
수온이 좋다, 그러지.
절단 났어. 오늘 다 죽었어, 씨. 열심히 해라, 에이!
<laughs> 씨, 씨.
씨발, 뭔 하지 말고.
씨알 좋다.
야, 씨. 이거 봐. 어? 야, 이거, 씨. 어.
<laughs>
저거.
괜찮다. 씨알 생각보다 괜찮네.
엄청 진짜. 바닥 매달 쳤어. 야, 넣자마자 훌떡거린다.
어.
이렇게 칠십오 도를 넣으라고. 동해에서 바닥에서 이십 미터, 이십 미터 띄운 것 같은데요? 계속. 그러니까 거기 딱 들어가니까 계속 이쪽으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 아, 축하합니다. 네 시가 다 돼가네, 네 시가. 아이고. 철수하자, 철수. 오이요, 삼지. 하하, 괜찮다. 괜찮아, 씨알. 줘봐라, 줘봐, 줘봐, 줘봐. 오. <laughs> 이야, 전부 다 똑같다, 씨알이. 아, 새벽이 좋다요.
일타 사피다, 일타 사피. 이야. 어허! 하하하하하. 하하. 어, 이어도 올랐다. 다 그 씨알들이다. 다 삼지짜리. 자, 또 올리네. 야, 오늘 선수만 좀 탔으면. 어, 포기하고 들어갔어요. 몇 번은 춥다고. 호호! 초저녁에 좀 올라오고, 또 고기가 또, 두 시부터 또 이렇게 잘 올라오네, 또.
미끼 나왔네, 미끼.
생미키. 전부 삼지다, 삼지.
아이고, 깔치도 잡아야 되고, 열기도 잡아야 되고, 깔치도 잡아야 되고, 열기도 잡아야 되고, 야, 다 일단 뭐 삼, 사 피네, 다 요도. 어, 이거 오징어인데. 오징어 빨판이 있네. 오징어 지금 있는 것 같다, 요. 에?
이건 더 큰 거로 건데요.
더 큰 거. <laughs> 야, 열심히 하신 분들은 좀 작고, 그렇지 못하신 분들은 좀 작고 그렇네. 아, 오늘 새해, 새해 첫날인데.
내가 오늘 좀 크,
아, 오늘 잘하네, 잘해.
내가 원래 좀 하요.
우와, 씨, 오늘 다 쳤네. 집 가라, 집 가라. 협치가 가라, 협치갖고. 협치가 가라!
아, 야, 씨알 괜찮다.
그지요?
예, 아, 참. 완전 상품이 상품.
한 마리 같으면 내가 크다 소리 안 합니다.
줄탄가요, 또 혹시?
당연하죠.
아, 참말로.
이거는 보너스.
선별하고 있네, 선별. 와, 진짜네. 참, 이 겨울에
여덟 마리, 여덟 마리 예상해 봅니다. 여덟 마리.
여덟 마리. 야,
아니면 말고. 입질은 많이 했는데, 어, 씨알 자꾸 간만 작다. 바늘 대로 다 올라왔습니다.
아, 지금 고, 어, 어, 지금 고기 지금 딱 돼, <clears throat> 새벽에.
오늘 해돋이 안 봅니까, 해돋이.
어, 바늘만 다 물었겠다, 내가 보니까.
내가 여덟 마리 정도 물었다 안 하니까.
응.
아, 이거 맞춰보면 오늘 그긴데.
<laughs> 야.
아, 끝이네. 몇 마리고, 둘, 넷, 여섯, 일곱 마리가. 한 마리 더 있으려나? 없어, 없어.
아, 참, 예.
어, 있다, 있다, 있다. 맞췄다, 이.
야. 겨울에 깔치 이리 물어주는 게 감사하지, 지금.
감사하지, 진짜. 아, 나는 뭐. 이제 없어, 이제 없어.
예. <laughs> 우와, 아니, 이거는 씨알 좋다, 이거는.
딱 맞췄다, 이거 여덟 마리.
와, 이거는 씨알 좋다, 씨알 좋아. 열심히 낚고 있네, 사장님. 네 시가 다 돼가네, 네 시가.
네 시가 다 돼가야.
예, 아이고, 시간 잘 간다. 네 시가 다 돼간다.
대가리는 모아가고.
이 추운 겨울에. 한번 앉아보시오.
이렇게.
아니, 앉아보시오. 그냥 앉지 말고. 자, 버이. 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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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이. <laughs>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우와.
됐어요. 됐어, 됐어.
샤, 샤. 아직 멀었어, 아직 멀었어, 아직 멀었어.
예?
아직 멀었어. 와, 많이도 잡았다. 그래. 아, 오케이, 오케이.
축하드립니다.
정신없다, 정신없어. 고기 막. 이야, 겨울 깔치. 이렇게 한다, 깔치. 앉아주세요. 뿌이. 참, 한 개 주다가 안 준 것처럼, 참, 스마일도 안 하고.
사장님이 몇 마리 잡았어요.
어?
솔직히 그 형에는 한 픽도 안 전이.
<laughs> 선수아니, 선수. 선수, 선수. 선수 아니, 선수. 오대까지고, 우와!
둘 다 뺐어.
우와. 이리 잡느나. 이리 잡아. 이리 씨알도 좋다, 이거는.
잡아.
이야. 좋다, 좋아. 여기를 보세요. 하나, 둘, 셋. 아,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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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돌아보면 아쉬운 듯 살아가야지.
축하합니다.
살면은 그 얼마나 우리 산다고. 일일 희비 아등바등 그 세월 속에 오늘도 우리 인생 분주로구나. 가진 사람 못 가진 사람 해당초 뭐 하나 달랐더냐. 있으면 있는 대로 없으면 없는 대로 살아가야지. 좋으면 좋은 대로 싫으면 싫은 대로 우리 인생 여여지. 오늘은 오늘이라 좋은 날이고 내일은 내일이라 좋은 날일세. 마음속에 무거운 짐 던져버리고 오늘도 웃음으로 살아나 보세. 가진 사람 못 가진 사람 해당초 뭐 하나 달랐더냐. 있으면 있는 대로 없으면 없는 대로 살아가야지. 좋으면 좋은 대로 싫으면 싫은 대로 우리 인생 여여지. 좋으면 좋은 대로 싫으면 싫은 대로 우리 인생 여여지.